안녕하세요. 책사입니다. 우리의 옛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나라가 망하려면 간신들이 들끓는 법이라고 했다. 고려 공민왕 때에도 날만 새면 간신들이 충신들을 역적으로 몰아내는 일이 벌어졌다. 이색과 이승훈은 백성들의 존경을 받는 충신으로 널리 알려져 있었는데 그들도 어느 날 곤경에 처하게 되었다. 간신들이 임금에게 상소를 했다. 상감마마, 이색과 이승훈은 무거운 벌을 내리시옵소서. 이색과 이승훈을 왜? 역적 모의를 하고 있었던 것으로 아뢰오. 무엇이? 그런 고얀 것들이 있나? 그들을 당장 하옥시켜라. 공민왕은 이것저것 헤아려 보지도 않고 역적 모의를 한다는 간신들의 말을 듣자 크게 노했다. 나라인을 돌보지 않고 편안함과 놀이만 쫓는 임금이었기에 냉정하게 옳고 그름을 판단할 능력이 없었다. 그 틈을 타서 날뛰는 것이 간신들 뿐이었다. 고생하는 것은 충신들과 백성들 뿐이었고 이색과 이승훈이 옥에 갇히자 간신들은 저희들끼리 수군거렸다. 이색과 이승훈은 서울로 있으면 그들의 피와 이색과 이승훈이 서울에 있으면 그들의 파와 손이 닿기 쉽소. 그러니 한 번 더 일을 꾸밉시다. 그리하여 간신들은 또다시 임금에게 상소를 올렸다. 상감마마, 이색과 이승훈을 귀양 보내심이 마땅한 줄로 아뢰오. 그렇습니다. 이곳에 놔두면 역적들과 내통할 우려가 있사옵니다. 에이, 모든 게 귀찮구나. 경들이 알아서 하오. 그리하여 이색과 이승훈은 충청도 청주로 귀양을 가게 되었다. 사람들은 억울하게 잡혀서 시골로 떠난다는 소문이 퍼지자 백성들은 길가에 나와 눈물을 흘리며 한탄을 했다. 나라가 망하려니까 충신들이 하나둘 조정을 떠나는군. 상감마마도 무심하시지. 두 충신을 우리에 가두어 달구지에 태운 귀양행렬은 남쪽을 향해 걸어갔다. 달구지를 감시하며 걷던 군관들도 이따금 두 눈을 부라리며 호령했다. 시간이 급하다. 빨리 움직여라. 일행은 드디어 청주 관아에 도착했다. 이색과 이승훈은 옥에 갇히게 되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별안간 천둥과 번개가 요란하게 일더니 비가 억수같이 퍼붓기 시작했다. 마치 천지개벽이라도 하는 것처럼 장대비가 쉬지 않고 쫙쫙 쏟아졌다.
청주 고을은 단번에 아수라장으로 변하고 말았다. 홍수가 났다. 집이 몽땅 물에 잠겼어. 사람들은 세간을 끓여내다가 물에 빠져 허우적거리고 소, 돼지 등을 가추들이 세찬 물살에 휘말리며 떠내려갔다. 사람 살려요. 사람 살려요. 청주 관아도 역시 물에 잠기며 벼슬아치들은 저 살궁리만 하면서 도망치기 바빴다. 이색과 이승훈이 갇힌 옥도 물에 잠겼다. 밖으로 나갑시다. 두 사람은 간신히 옥문을 부수고 나가 다른 감방문도 열어주었다. 그리고 밖으로 나오기 했지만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 청주 고을은 이미 물에 다 잠기고 있었다. 저희들을 좀 살려주십시오. 옥에 갇혀있던 사람들은 두 사람 뒷만 졸졸 따라다니며 아우성을 쳤다. 이거 도무지 앞이 보여야 무슨 방법을 찾던가 말던가 하지. 사방은 마치 먹물을 뿌려놓은 것처럼 깜깜했다. 이게 뭐야? 음. 두 사람이 이윽고 커다란 나무를 발견하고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그것은 커다란 은행나무였다. 우선 이 나무 위에 올라갑시다. 이색과 이승훈은 사람들을 먼저 나무 위로 올라가게 한 뒤에 그들도 그 위로 올라가 홍수의 위험에서 벗어났다. 엄청나게 큰 은행나무는 가지들에 튼실하게 뻗어 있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올라가 앉을 수 있었다. 빗줄기가 점점 약해지기 시작했다. 날이 밝자 비가 완전히 그치면서 물이 빠져나갔다. 가지마다 다닥다닥 열린 나무처럼 은행나무에 의지하고 있던 사람들은 그제서야 마음을 놓을 수가 있었다. 어느 사람은 긴장을 풀려서 꾸벅꾸벅 졸다가 아래로 뚝 떨어져 주위 사람들의 웃음을 자아내기도 했다. 나으리 고맙습니다. 나으리들이 계시지 않았다면 저희들은 모두 죽었을 것입니다. 은행나무 아래 내려온 사람들은 모두 이색과 이승훈에게 고맙다는 인사를 했다. 한편 임금은 이색과 이승훈이 귀양을 떠나자마자 청주에서 큰 홍수가 났다는 소식을 듣게 되자 이렇게 생각했다. 내가 충신들을 귀양을 보냈기 때문에 하늘이 노하셨나 보구나. 임금은 신하들에게 명하여 이색과 이승훈을 귀양살이에서 풀어주었다. 두 충신과 많은 사람들을 구해준 은행나무는 지금도 청주 시내에 있는데 수령이 600살 정도 되었다고 한다.